영유아 검진은 대한민국 정부에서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정식 사업으로 대한민국 안에서의 아이들의 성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그리고 발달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모두 확인하는 중요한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성장과 발달은 구체적으로 저희가 정의하였을 때 아이의 몸이 크고 있는 키가 얼마다, 체중이 얼마다, 머리둘레가 얼마다 하는 것이 성장이고, 발달은 아이가 각각의 개월수에 맞춰서 말하는 것, 일어서는 것, 뛰어다니는 것, 손을 쓰는 것, 이런 행동들이 제때에 맞춰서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말합니다. 성장과 발달이 연령에 맞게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함으로써 아이가 혹시나 성장에 발달에 저해가 되고, 그럼으로써 성인이 돼서 여러 가지 문제로 남을 수 있는 질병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미리 예방하는 목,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영유아 검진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유아 검진을 일단 육십 개월 넘어서까지 하게 되거든요. 영유아 검진을 모두 시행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의 성장 상태를 보면서 자주 삼 개월마다 확인해야 되는 친구가 있고 육 개월, 일 년마다 봐야 되는 친구가 있고 다른데, 그거는 이제 아이가 학령 전기, 그러니까 학교 들어가기 전 시기에서 보이는 성장 패턴을 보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라서 영유아 검진이 끝난 다음에도 아이의 성장 상태 확인을 게을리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